네, 안녕하세요. 마왕의 딸 이리샤에서 이리샤 역을 맡은 천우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마법으로 기억을 잃은 이리샤가 친구의 빼앗긴 영혼을 되찾기 위해 요정 세계로 가는데요. 그 요정 세계에서 모험하는 그런 판타지 이야기입니다. 이리샤는 가수가 꿈인 고등학생이고요. 노래 연습은 꽤 많이 했는데 <laughs> 감독님이 목소리 더빙 연기하듯이 노래에서도 꾸미지 않았으면 좋겠다고, 담백하게 불렀으면 좋겠다 하셨어요.
괜찮아요. 내가 들어줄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마왕의 딸 이리샤에서 개구리 역할을 맡은 심희섭이라고 합니다. 개구리 목소리 톤이라고 해야 되나요? 흉내 내는 거에 좀 많이 익숙해져야겠다 싶어서 그런 연습을 좀 많이 했던 것 같고, 이야기 흘러가면서 감정이 변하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
괴테 시 마왕에 나오는 그런 장면을 떠올리게 됐고, 그걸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게 되었죠. 이리샤는 음악하고 싶은 소녀.
<laughs> 노래까지 진짜 잘하시네요.
처음부터 생각했던 배우고요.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와서 성우 같았어요, 정말. 개구리는 좀 특이한 캐릭터가 이리샤를 요정세계로 이끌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,
아, 진작 말하지 못해서 죄송해요. 하지만 절 믿으셔야 돼요.
처음 하는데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. 적응력이 빠른 배우 같아요. 로비 역을 찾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요. 그러니까 디즈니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약간 당나귀나 무슨 수다스러운 캐릭터거든요. 근데 그거를 할 사람이 한참 찾다가 김일우 선배가 어울리지 않을까?
좋아하니?
워낙 뭐 연기 잘 하시니까.
진정성. 그래, 너는 진정성 같은 게 있었거든. 물론 이 로비가 있었기에 가능했지만.
판타지도 있고 이게 음악이 있다 보니까 감성적인 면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아이와 함께 볼 수 있는 제일 좋은 애니메이션인 것 같아서 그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습니다.
한국 애니메이션에 대한 관심을 또 많이 가지신 분들께서 기대하셨던 작품인 것 같고요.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9월 26일에 개봉하는 마왕의 딸 이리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